필 부동산 티비.
부산 강서구 죽림동 신축공장 소개드립니다. 여기 강서구 죽림동 신축공장은 주위 공장 지역과 상생하며 전체 육 개동 각각 육십 평 크기의 신축공장입니다. 일반 공장동과 다른 사무동의 공간이 분리 건축 중이며 신축공장의 현 매매가도 평당 칠백만 원의 부담 없는 금액이 책정되었습니다. 주도로 접한 일 동과 육 동은 분양면적이 백육십오 평이며 매매 금액이 약 십일억 오천 정도입니다. 신축공장 안쪽에 있는 이 동, 삼 동, 사 동, 오 동은 각각 약 백사십삼 평이며 매매 금액은 약 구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부산 강서구 죽림동 신축공장 육십 평 각각 육 개동 소개합니다. 공장동 육십 평이며 맞은편 쪽 사무동 스물한 평에서 스물네 평 있습니다. 부산 강서구 죽림동 신축공장에서 동김해 아이씨와 가락 아이씨까지 도착거리가 삼 킬로미터 이내이며 물류창고의 입지도 최고의 컨디션을 자랑합니다. 현재 제조공장을 임대 중이신 사장님, 제조가 아닌 창고용 원하시는 사장님, 주위 민원 문제 많으신 사장님, 공장 미래가치 투자 원하시는 사장님, 여기 부산 강서구 죽림동 신축공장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강서구 죽림동 신축공장은 공장동 각각 육십팔, 육 개동이, 사무동이 별도로 각각 스물한 평, 스물네 평이 건축 중입니다. 부산 강서구 죽림동 신축제조공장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언제든지 문의주시면 최고의 조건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